안녕하세요. 영혼의 승부사 바람의 파이터 급슈입니다. 6월 4일 YG PLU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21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첫 공식 업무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어제 이제 대선 때문에 우리 증시가 좀 휴장을 했고, 미국 증시는 이틀간 강세를 이제 보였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우리 증시가 강한 상황에서 이 대선 변수까지 이제 겹치면서 이 향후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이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하면서 이제 강한 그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엔터 섹터는 약간 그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YG엔터가 0.47%, YG PLUS는 현재 3.27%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SM이 마이너스 0.77, 하이브가 4.04, JYP가 0.13. 그러니까 YG 플러스와 하이브가 오늘 이제 주가 흐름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이브는 이제 최근에 방시혁 의장의 그 주가 상장 논란 이쪽에서 4천억 이제 이익 이 부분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좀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지금 6월 12일이 이제 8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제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선 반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YG PLUS 오늘 287만 주 거래량 속에 이제 4%대 6,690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굉장히 그 가파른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YG엔터의 그런 소속 아이돌 그룹들의 특별한 소식은 더 추가되는 것이 없습니다. 블랙핑크의 신곡도 공개가 되지 않고 있고요. 또 트레저 역시 9월 달에 미니 앨범과 월드 투어 이 부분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스케줄상 좀 공백이 남아 있고요. 베이비몬스터 경우 아시아 투어를 돌면서 7월 1일 미니 앨범 이 부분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핫소스부터 이제 공개가 되는데, 그래서 스케줄들이 굉장히 바빠요. 미리 다 공개가 된 그런 스케줄들이고, 또 넥스트 몬스터로 알려진 여성 4인조 걸그룹 이벨리 공개 후에는 이제 아무런 그 소식이 또 함흥차사예요. 강감무소식입니다. 그래서 과연 지금 6월 4일이 됐는데 블랙핑크의 신곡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 부분에서 이제 YG PLUS 주가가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그러한 소식이 이제 전혀 이렇게 전달이 지지 않아서 뭐 특별히 언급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별로 없어서 오늘은 추세가 무너지는지 또 무너지지 않는지 이러한 부분만 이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62평선, 저는 항시 이제 단일 62평선 수급선을 가지고 이제 주가 흐름을 좀 파악을 하는 그런 편이라서 60일 이평선과의 이 괴리 이전부터 이제 주가가 이렇게 고점이 잡혔을 때 혹은 이제 이 저점이 잡혔을 때 62평과 이제 얼마나 큰 이 괴리감이 있을까, 뭐 이런 부분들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대략 이제 어느 정도의 이 괴리율 속에 YG 플러스는 조정을 보였을까? 물론 이제 뭐 시가총액이 몇천억 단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큰 기업은 아니라서 이 퍼센테이지가 다른 기업들보다는 조금 높아요. 대략 이렇게 보면 20%가 넘을 때 60일 이평선과의 이격이 20%가 넘게 벌어지면 30% 그 사이에서 다시 이 62평으로 회귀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단기간에 이제 급등을 한다는 그런 얘기겠죠. 급등이나 급락이 이어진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급등이 발생한 후에는 반드시 급락이 존재를 한다. 세력이 굉장히 빠르게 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6,690원이 60일 이평과 이격은 18.4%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20%에 근접을 하고 있죠. 여기서 만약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주가가 탁 튀어 오르면 7,000원 이상으로 튀어 오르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위치에 들어갑니다. 뭐 블랙핑크의 신곡 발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주가가 한번 7,000원 이상으로 뻥 튀어 올라가게 되면 60일 이평과 이격이 20% 이상으로 벌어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물론 블랙핑크의 신곡이 글로벌로 히트를 칠 수 있는 그런 곡이 나온다 그러면 또 상황이 달라져요. 뭐 그때는 10,000원까지도 도달을 할 수가 넘길 수도 있고요. 만약 그렇지 않고 블랙핑크의 신곡이 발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 매물이 나온다, 이거는 그 부분이 꼭지가 될 가능성이 단기간에 지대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건 블랙핑크 신곡의 영향력이에요. 네, 이 부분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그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추세가 무너지게 되면 반드시 62평을 이탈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추세가 무너지게 되면 타점이 높은 데서 62평이 붕괴를 해버려요. 예, 이렇게. 그런데 지금 62평이 이제 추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18.4%나 이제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게 더 올라서 62평이 따라붙고 이 고점에서 이렇게 이탈하는 이런 지점이 나오면 이때는 무조건 털어야 됩니다. 일단은 터셔야 돼요. 뭐 턴다는 게 익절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손실이 줄어서 손실을 줄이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돼요. 안 그러면 주가가 미리 선반영을 기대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놓아버리는 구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냥 확 나와버립니다. 이렇게 그냥 한두 방에 그냥 한두 달 사이에 그냥 확 내려가 버려요. 뭐 8,000원에 있다가 6,000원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다만 이제 YG 플러스가 1분기 실적이 87억이 발표가 됐잖아요. 그렇죠? 역대 하이브하고 이제 협업을 하면서 최대 이렇게 영업이익을 보였던 때가 이제 220억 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올해 이제 활동들을 활발히 하고 또 방탄소년단이 제대로 해서 이제 앨범을 내고 활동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200억을 넘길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발표가 우월하게 발표가 될 때는 주가가 잘 안 떨어집니다. 예, 잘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 블랙핑크도 월드 투어라니까 막대한 그 150만 명 이런 모객수가 있고 굿즈가 많이 팔릴 것이고 방탄소년단 신규 앨범 블랙핑크 뭐 어쨌든 음원을 포함해서 이런 매출 뭐 방탄소년단은 가히 상상도 하기 어려운 정도의 그런 음원 음반 매출이 또 더해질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하이브의 다른 라인업들도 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어도어만 이제 좀 문제가 있을 뿐인데, 예, 그렇게 해서 2025년도 YG 플러스의 실적은 견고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실적이 견고할 때는 잘 안 무너집니다. 예, 그런 점은 한 가지 참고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62평을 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서 차트에 그려놓으시면 돼요.
이 62평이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이렇게 62평이 오르다가 정치 상황을 이렇게 보이면 횡보를 하면 타점이 높은 데서 주가가 더 이상 오르지 않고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는 그런 지점들이 나오거든요. 뭐 7,000원이 됐던 8,000원이 됐던 그런 흐름들이 나와요. 거기서 꺾여서, 주가가 꺾여서 장대 양봉으로 급하게 꺾인다. 그래서 62평에 도달하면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이 매도로 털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YG한테 특별한 일이 추가적으로 일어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만 여러분들에게 점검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아직 추세상의 그런 문제점은 발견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급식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